네, 다전초 3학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음악고치 활짝 단원에서 고장난 시계 감상하기입니다. 자, 이 고장난 시계 이 음악은 미국의 앤더슨이라는 사람이 작곡한 곡입니다. 라장조고요. 4분의 4박자입니다. 보통 빠르기로 진행이 되고요. 이 곡의 특징은 경쾌한 가락과 woodblock, 그 다음에 자명종, 그 다음에 Cowbell, 자, cowbell, wind whistle 등이 시계 소리를 익살스럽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 이 곡의 특징입니다.
오, 방귀.
또한 고장난 시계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당김음을 사용하여 음악의 재미를 살리고 있죠. 여러분, 시계가 내는 소리는 어떤 게 있을까요? 째깍째깍, 땡땡, 똑딱똑딱, 댕댕, 여러 가지 시계가 내는 소리를 목소리를 흉내내 볼 수도 있겠습니다.
야!
자, 그러면 밝고 경쾌한 느낌이 드는 또 재밌는 느낌이 나는 우리 고장난 시계, 앤더슨이 작곡한 고장난 시계 한번 지금부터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정해서.
아, 찍혔지?
다시 하면 안 되나? 쌤, 쌤.
네, 이것으로 이번 시간에 고장난 시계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